여기도 있어? <laughs> 진짜 대단하시네요. <laughs> 약한 근육 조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공포 코미디? 저요?
귀신 아니에요, 귀신?
<laughs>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아침이라서 저희가 브런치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죠? 가시죠. 건강하게 건강 주스를 마시면서. 피디님, 우리 여기서 <laughs> 사람들 이렇게 많은데, 나 사람들 많은데 저렇게 촬영해보고 너무 오랜만이라서 나만 너무 부끄러워해. 근데 일단 잠깐만 가방 좀 풀고. 잠깐만요. 음. 근데 우리 시작한 거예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다 세팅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저 여기 하루 일상을 보여주는 컨셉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메이크업도 연하게 하고 왔는데 괜찮나요? 네. 이따가 운동도 해야 된다고 해서 풀메를 하기에는 너무 가짜 같을까 봐. 안 그래도 나도 먹는 거 챙겨왔는데.
계속 계속 나오시는데 뭐가?
아니, 왜냐면 내가 더 챙겨왔는데. 제가 유일하게 건강을 챙기는 방법 중 하나가, 그러니까 저 크게 뭐 하는 건 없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컵 먹고 올리브 오일 두 숟가락 먹거든요. 그게 숙취에도 좋대요. 위막 보호에 되게 좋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먹었는데 오일이 공기랑 만나면 산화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한 포씩 챙겨 다닐 수 있어서 너무 편해. 이거 아마씨드 이거 이것도 이거 알아요? 오메가쓰리래. 어, 그래서 이거 그냥 막 샐러드에 밥에다가 뿌려 먹고 이러거든요. 근데 밥에 저는 많이 뿌려 먹어요. 맛있어. 그리고 이거 알죠? 유산균은 다들 먹잖아, 아침에. 공복에 유산균 먹으라고 하잖아요. 일단 몸에 좋은 건 다 챙기고 보는데 다이어트 유산균. 근데 진짜 요즘에는 세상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대요. 이렇게 내장 지방? 진짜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비타민 D가 들었어. 근데 비타민 D가 햇빛에서 오는 건데 저도 이게 부족하다고 나오더라고, 피 검사를 했는데. 근데 이게 비타민 D랑 유산균만 있는 게 아니라 비오틴. 비오틴이 어디 좋은지 알죠? 모발.
아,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근데 너무 잘하신다.
아니, 근데 삼십 대가 넘어가 중반 되니까 이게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거 하나씩 드셔보세요, 이거. 공복이죠?
네.
우리 지금 아침에 만나서.
그러니까요.
<laughs> 먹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드세요. 음, 유산균 맛 어떠셨어요?
아, 이거 유산균 맛있는데.
어, 맛있어. 그 뭐야, 약간 체중 관리 많이 하시는 분들, 분들이 많이 먹는데. 운동선수? 뭐 이런 분들도 항상 체중 관리해야 되잖아요. 그런 분들이 좀 잘 챙겨 드시는 걸로 소문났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나 그러고 보니까 내 옷이 오늘 얘랑 똑같네.
아, 그러니까요. 완전, 완전 찰떡.
색깔이. 맞춘 거 아닌데? 나 이 옷도 이번에 태국 촬영 갔다가 산 거거든요?
얼마, 얼마.
몇, 몇백 바트였는지 까먹었어. 근데 얘랑 맞춘 것도 아닌데 진짜.
대본을 그냥 카페에서 많이 보신다고.
네, 전 집 앞에 카페에서 좀 주로 봐요. 왜냐면 약간 그 백색 소음?
어, 최근에 영화 찍으시지 않아요?
맞아요. 교생실습이라고 저 올해 초에 찍은 영화인데 개봉은 아직 안 정해졌는데 이번에 부천영화제를 가요.
아,
약간 공포 코미디?
무슨 역할 나오?
저요? 저 교생.
귀신 아니에요, 귀신?
<laughs> 저 교생이요, 교생. 근데 약간 모교로 이제 교생 실습을 갔는데 거기에 전국 모의고사 일 등 하는 동아리 친구들을 만나서 이제 뭐 이제 뭐 비밀을 밝혀내고 뭐 그러는 이야기예요. 예. 그 영상에서만 보던 그것이구만. 어머, 이거 뭐야?
저희가 만들어.
어, 너무 예쁘다. 더 있어요?
아, 제가 두 장 만들려는데 한 장 만들었어요.
어, 괜찮아요. <laughs> 이거 너무 예쁘다. 나 진짜 별거 없는데. 저 좀 잠을 많이 자는데. 한 열 시? 열 시 반? <laughs> 일이 없을 때니까. 음, 음. 우린 일 있을 때 너무 빨리 일어나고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청소를 해요, 저는 일단. 잠도 깰 겸. 이불 딱 정리해놓고 청소기 한번 밀고 세탁기 돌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럼 이제 배고파요. 사과, 계란, 커피 이렇게 먹고. 근데 그때그때 다른데 대본을 좀 봐요. 이제 촬영할 게 있으면. 그다음에 또는 피부과. 뭐 그리고 이제 운동 가요. 전 저녁 운동을 좋아해요. 전날 먹은 거, 오늘 먹은 거 태워버릴 수 있어서. 저녁에 운동을 하면 좀 개운해지더라고. 그리고 잠도 좀 푹 잘 수 있고. 음. 저녁 약속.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잘 준비를 하죠. 끝.
나 되게 뭐 크게 뭐 없잖아요, 그죠? 짜잔! 여기가 제가 운동하는 데인데 아랫집이 횟집이어가지고 가끔 매운탕 냄새 맡으면서 올라와요. <laughs> 짠! 이거 제 포스터. 안녕하세요, 쌤!
어, 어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맨날 이렇게 똑같이 인사하는데 카메라 있으니까 너무 어색해.
아, 오늘 그러니까.
<laughs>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네.
어, 옷 갈아입을게요.
네, 옷 갈아입고.
네네네.
네.
아, 빨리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네.
어머, 어, 저 옷 갈아입으러 왔는데 여기 사람들이 <laughs> 너무 놀래. 작가님들, 잠시 좀 옷 좀 갈아입겠습니다. 네. 네. 아니, 제가 운동하는 거 좀 촬영해야 된다 해서 요 며칠 열심히 운동을 했는데 걷는 걸 워낙 좋아해서 옛날부터 앓고 있던 족저근막염이 다시 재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오늘 좀 약한 모습 보여주시고.
우선은 이
이것도 뭐야? 카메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왜 그래요?
우리 음, 우선은 자 우리 스텝 mill 삼 분간 타면서 몸에 열을 살짝 내고 내려와서 다이나믹 스트레칭하고 오늘은 어, 운동으로 덤벨 step up to 덤벨 프레스 그리고
네. 네.
어, 티알엑스 reverse lunge 그리고 파워 이렇게 이어서 우리 조금 열을 내는 네. 시간을 갖고요. 그 다음 band pull-up 그리고 모스트기 로우하고 마지막에 복부 운동으로 에어 스윙까지.
한번 해보실게요.
아, 나의 비법인데, 진짜. 나, 저의 어떤, 전 큰 관리 같은 건 안 하는데, 저의 여기가 이제 비법 장소?
음,
정말?
중요한 촬영이 있으면 그때 어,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관리하면 될 정도로 항상 관리를 해두세요.
응.
일단 우리 조금만 더 힘내고 제가 잠깐 여기서 준비 좀 하고 있을게요.
삼 분까지만 할게요, 쌤.
네, 삼 분까지 타고 자 내려오시겠습니다.
왼쪽 좋아요. <laughs> 그거 왜 물어보신 거죠? 계속 거기 계세요. <laughs> 맞아요, 감독님. 아, 전 물어보셔가지고 감독님 포지션 바꾸시나 했는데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서 <laughs> 왜 물어보신 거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그 제 입으로 제가 바꿔주세요 하기 좀 부끄럽잖아요. 부끄럽잖아요. <laughs> 어, 숨차.
아니 원래 운동할 때 이렇게 얘기하면서 먹기 힘든데.
정말 전혀, 그러니까 진짜.
아, 삼 분 했어요.
오케이. 자, 사실 우리 천천히 자, 이쪽으로 오셔서요. 자, 보세요. 여기서 우리 정면에 거울을 바라보고 자, 양손 무릎이 그대로 자, 우리 아래 허리 플랫 가볍게 구부렸다 폈다 열 번 반복합니다. 시작. 출발. 하나, 자, 둘, 셋. 이번엔 발목을 잡고 발목에서 손이 떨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열 번 반복할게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자, 그대로 다리 좌우로 넓게 벌리고 상체를 가볍게 앞으로 숙여주시고 좋습니다. 자, 둘, 스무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상체 들고 자, 양손을 후두부 정면으로 무릎 올려주기 스무 개 갈게요.
근데 너무 많다, 앞에 사람들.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피디님 좀 찍어주세요. <laughs> 공짜 피티.
하나, 둘, 셋, 넷.
아, 너무 웃겨.
좋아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지금 너무 부끄러운데 가까이 들어오지 마. <laughs> 아, 너무 민망하다.
오케이. 자.
운동하는 거 보여주는 거.
<laughs>
근데 제가 예전에 술도녀 촬영을 할 때 감독님이 테스트 촬영하고 저보고 감량을 좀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지연이 역할이 막 이쁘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때가 좀 살이 조금 쪄 있었을 때예요. 근데 여기를 와서 정말 저 하루에 천 칼로리 뺀 적도 있잖아요.
그쵸.
그죠?
그때 진짜 오래 계실 때 진짜 세 시간씩 여기 계시고.
그리고 저는 진짜 사람이 힘들면 헛웃음이 나는구나를 그때 알았어요. 너무 힘드니까 내 의지는 아직 남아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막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때.
그때는 우리 진짜 정말 대단했죠.
그때 진짜 나 대단했는데. 그러니까.
어. 그리고 사실 그때 체력이 진짜 처음에 뵀을 때 체력이 진짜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뵀는데 그 이후로는 사실은 선화 씨가 꾸준히 지금 관리를 해서 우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화 씨가 이 평상시 관리가 좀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촬영 전에 뭐 중에 촬영이 있을 때는 한 뭐 열흘 정도만 시간 있어서 어느 정도 관리가 충분히 되세요.
어, 어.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관장님 목청 되게 좋으시.
네?
관장님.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발 바꿔서 가볼까요?
한 세트 더 하면 써.
아, 한 세트 더 하셔야 돼요. 한 세트 더 하셔야 돼요.
아, 이 정도는 또.
그렇죠.
근데 원래 전 근육 운동을 세게 하진 않아요.
음.
근데 제가 그죠, 쌤?
여기서 앞쪽 흉근 한 번만 스트레칭 해보시겠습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 약한 근육 조금 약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리 김민석 배우님, 민석 오빠는 저 뒤에 나가는 건가요?
오케이, 릴렉스.
아, 저 이렇게 힘든 거 찍고 오빠 오토바이 타는 거 <laughs> 찍고. 아, 아, 나 스포했네? 어, 미안해요. 편집해요.
이게 사실 이게 선화 씨처럼 이제 배우분들은 혹은 이제 카메라 앞에 예, 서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차이만 해도 이게 분위기가 완전 많이 달라지시더라고요. 이건 아마 카메라 앞에 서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그래서 이게 무조건 강하게 운동하는 게 절대 무조건 좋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선화 씨는 근육이 너무 커도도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고, 지금처럼 근육이 경직되지 않게 좀 다, 다, 다채롭게 좀 사용해주는 게 우리에게는 맞습니다. 음. 자, 선화 씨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자, 복부 운동까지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아, 더워.
자, 우리 선화 씨, 자, 오늘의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네.
자, 그렇죠. 자, 다리 올려주고 복부의 긴장감 유지하고 이번에 열두 개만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좋아요. 둘, 셋, 셋, 복부 잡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그럼 마지막에 오 초간 정지. 하나, 자, 둘, 배 잡고 셋, 넷, 오케이, 릴렉스. 선화 씨, 오늘 운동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배고파. 아, 진짜 먹은 게 없, 약간 먹은 게 없어서 그런가 보다.
자, 아, 배고플만 하죠, 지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김밥 먹었는데 밥, 밥보다 계란이 더 많더라고요.
네, 김밥으로. 아, 그래요? 건강으로 드셨군요. 아, 그런가 봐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좀 부족한가 봐요, 지금. 전 그냥 정말 많은 분들이 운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아니더라도 다 운동을 하는 삶을 사시기를.
음.
저 옷 좀 갈아입고 나올게요. 응. 오케이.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오셨네.
오늘도 가볼까요? 네.
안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응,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아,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응.
근데 이렇게 카메라 많을 때 관리 받아보는 거 처음이에요. <laughs> 조금 민망, 민망하네. 여기도 있어? 진짜 대단하시네요. <laughs> 그래.
오늘 관리 얼마 만에 받으시는 거예요?
저 좀 오랜만에 받아요. 왜냐면 운동은 자주 하는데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는 오니까. 그죠, 쌤?
네, 오랜만에 오셨어요.
<laughs>
오늘은 전체적으로 무슨 무슨 관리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어깨 집중 관리랑 두상 관리해서 어깨 라인 좀 예뻐 보일 수 있게끔 관리해드릴 거예요.
여기가 림프가 많대요. 여기 림프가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 림프 푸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못 올 때는 전 집에서도 이거 막 이렇게 마사지 하거든요. 이거 하고 나면 약간 순환되는 기분이야. 막 얼굴도 약간 작아지는 것 같고 붓기도 빠지고.
찾았습니다.
선생님 촬영 많이 해보셨나요?
가끔요? <laughs> 선화님이랑 하니까 더 떨리네요. 음, 네.
아, 그래요? 전혀 안 떨리시는 것 같아서 여쭤본 거예요. 혹시 촬영 담당이신가 해서.
지금 이 정도 괜찮으세요?
네.
음,
딱 이렇게 만지면 약간 체형도 느껴지겠어요.
음, 맞아요.
그죠? 응. 진짜 시원해요. 진짜로. 약간 뼈 사이사이에 있는 작은 근육까지 다 풀어주는 느낌. 근데 카메라 있으니까 혼자 받을 때만큼은 릴렉스하지 못한 것 같아요. <laughs> 옛날에 드라마 촬영도 약손명가에서 하고. 근데 여기 너무 유명해서 진짜 소개를 안 해드려도 다 아실 것 같아. 음, 저 오랜만에 온 것 치고 좀 괜찮지 않나요?
음, 너무 괜찮아요.
그죠?
그동안 관리해두신 게 있어서.
저 어제도 자기 전에 목 풀고 잤어요.
진짜?
응. 롤러 같은 걸로.
혹시 여기서 다른 관리 받아보신 거 있으세요?
많죠. 저 진짜 많이 받아봤는데 요즘에는 그 모공 관리 좀 주로 받았던 것 같아요. 요즘 날이 더워지니까 피부 진짜 중요하잖아요.
맞죠.
음, 근데 여기서 모공 관리할 때 써주는 제품이 있는데 그게 지금 필킨이죠.
네, 맞아요.
어, 필킨이랑 같이 약손명가가 그 같이 개발?
음, 너무 잘 알고 계시네요.
개발한 거죠. 맞죠? 그거 세럼 진짜 좋더라고요.
너무 좋죠.
응, 네, 진짜 좋아요. 그거 나중에 작가님 하나 사서 가져가 보세요. <laughs> 요즘에 올리브영에도 팔아서 그 어플에서 그냥 주문하면 바로 오잖아요. 저 집에서 쓰는데 좋더라고요. 다른 세럼 바르는 것보다 어쨌든 제가 관리받으면서 쓰는 제품 바르면 더 좋으니까 그냥 그거 그냥 스킨로션 단계에서 바르면 되잖아요.
맞아요. 패드를 스킨처럼 사용하시면 되고 세럼이랑 이제 크림 단계로 발라주시면 돼요.
이번에. 응, 응, 응,
근데 진짜 배우분들한테는 그 모공 관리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응, 응.
왜냐면 화질이 너무 좋으니까.
맞아. 요즘에 화질이 너무 좋아져서. 근데 진짜 그 모공 관리가 약간 피부결이랑도 좀 연결돼 있잖아요. 피부과 가서 매번 받을 순 없으니까 관리 못 받을 때는 샵 못 갈 때는 그냥 집에서 그 제품으로 충분히 관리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음.
목이 좀 길어진 기분이야.
진짜 시원하세요?
네, 근데 심심하시죠? 이거 보고 있어야 되니까.
아니, 근데 보는 제가 너무 시원해 보여요.
아, 그래요? 어, 그럼 계속 보세요. <laughs> 근데 작가님들은 기초 화장품 뭐 쓰세요? 아니, 왜냐면 그 요즘 뭐 올리브영에서도 막 좋은 거 너무 많으니까 뭘 사야 될지 고민될 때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리면 어, 되게 좀 써보고 싶지 않아요? 제가 오늘 선물로 한 다섯 개만 좀 주세요, 쌤.
아, 구매해서 주시는 거 아니시고요?
아, 달아놓고. <laughs> 달아놓고 갈게요.
모공 관리하는 뭐 꿀팁 같은 거.
어, 너무 좋다.
음,
꿀팁, 꿀팁. 모공 관리 꿀팁.
그 세안하고 나와서 이 세럼을 먼저 발라놓고 그 위에다가 패드를 같이 얹어서 사용해요.
응. 응. 아, 그거 너무 좋다.
응.
팩처럼 이거예요, 이거.
네, 맞아요.
이거, 이거. 필킨. 너 나중에, 응.
그리고 꼭 목까지.
그래, 꼭. 나도 근데 항상 바르면 남거든. 그래서 여기 목은 꼭 같이 이렇게 바르거든요.
맞아요. 모공,
아, 이렇게 안 해봤는데 해봐야겠다. 패드를 난 처음에 닦고 세럼을 보통 바르는데, 그럼 세럼을 바르고 위에다가 팩처럼 올려놓으라는 거죠.
응, 응. 맞아요. 응. 맞아요. 패드가 시원해서 이게 모공 진정 효과도 있고, 어, 특히 요즘 같은 날씨에는 되게 더 좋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음, 오늘 두상 관리까지 해드렸습니다.
끝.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조심히.
아, 이러고 바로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laughs> 황금색 가운을 <laughs> 이렇게. 쌤, 이거.
음, 맞아요.
이거. 보여요? 투명해요. 촉촉해. 세럼이야, 그냥 진짜. 약간 물 같은. 그럼 약간 흡수 되게. 아니, 내가 세럼 보여주고 있는데 내 얼굴 갸름해졌다고 <laughs> 잠깐. 여기에 집중하라고요. 여보, 이거 아까 소개해달라면서요. 자기 이거 사고 싶다면서요. 패드도 한번 제가 여기서 쓰고 가네. 맞아.
집게가 있고, 이렇게.
맞아. 팩같이. 이따 드릴게요, 제가. 챙겨가, 챙겨가. 근데 남자들도 모공 관리 중요해요. 촬영 감독님들 나중에 하나 챙겨드릴 테니까 꼭 해보세요. 이렇게 붙이고 가야겠다. 끝. 야, 이 자식아! 여기 예쁘게 좀 나오게 해줘. 내가 결과물인데 여기 작품인데.
내 포트폴리오. 내 포트폴리오.
꽃다발 vs 돈다발.